시총 삼 위 갈만해서 간 거야. 예전에. 나름 성공은 보장돼 있어. 앞으로 더 갈 여지는 충분하지. 약간 드물게도 실적 주니까. 그래서 추가적으로 상승할 수 있냐? 어, of course지. 너무 걱정들 안 하셔도 돼요. 그럼 이제 솔라나 차례네. 전망 또 보면 되겠다. 우리 솔라나 볼까? 솔라나는 기본적으로 얘도 mainnet 지 거예요. 음, 누구 하청 아니야? 어, 기본적으로 alt 고를 때 이런 애가 낫지. 약간 세입자 포지션인 애는 mainnet 망하면 그냥 없는 거잖아. <laughs> 그러니까 세입자 포지션 말고 건물주 포지션 애가 낫다 이거예요. 얘 같은 경우에는 되게 사 차 산업 프로젝트를 많이 지원해. 빠르고 mainnet 수수료가 싸고 프로젝트 확장성이 좋은 게 특징이에요. 자, 십일월 십사일에 에프티엑스 파산 나니까 급하게 공시 띄웠죠? 우린 괜찮아 라고. 지금 화면에 나가는 게 그거야? 없으니까 안심해라. 재단 현금 일 퍼센트 미만 금액만 관련이 있다. 근데 이래도 충격 컸겠지. 충격이 컸으니까 어떻게 보면 안심을 시킨 거잖아. 충격이 안 크면 저런 발표도 안 해. <laughs> 실제로 많이 내렸지? 솔라나 같은 경우에는 한번 볼까? 솔라나 차트를. 얘는 방어율 안 좋아. 에프티엑스 사태 직격타로 맞았어요. 근데 여기서 운영의 현명함. 얘네가 이제 노선을 바꿔. 노선 어떻게 바꾸는지 보자. 바이낸스로 갈아탔다. <laughs> 십이월 구일에 발표하지. 노선을 바꿔. 뱀새끼 같나요? 근데 현명한 거지. 에프티엑스 터졌는데. 반에는 깔끔해서 대표이사가 다 공개하겠다며. 이게 좋았지. 이러면서 이번 상승에서 제일 수혜를 많이 받았어요. 그치? 메이저 중에. 그리고 얘가 원래 비트 이더에 이어서 시총 삼 위 기록하던 애예요. 이거 문제만 없으면 탄탄대로잖아. 사 차 산업 프로젝트가 엄청 많아요. 자, 화면 보면은 얘가 이제 솔라나 ecosystem. 하위 토큰 개많죠? 시총 삼 위 갈만해서 간 거야. 예전에. 실제로 개발자가 쓰기 가장 좋은 네트워크 탑쓰리에 항상 들어가요. 코인 사업에 앞으로 굉장히 많이 쓸 네트워크이기 때문에 뭐 뱅크런 이딴 애랑만 안 하고 바넨 같은 애랑 하면 나름 성공은 보장돼 있어. 앞으로 더 갈 여지는 충분하지. 약간 드물게도 실적 주니까. 어떤 이슈보다는 이슈가 없으면 계속 오르는 타입이 실적주예요. 음, 잘 이해가 됐을까? 대충 어떤 상황인지는 아셨죠? <laughs> 보안이 취약하다라는 단점. 아무래도 확장성 때문에. 확장성을 많이 주면 보안이 좀 그렇죠. 그런 문제는 있는데 얘네가 놀지는 않으니까 네트워크 개선 milestone은 계속 찍고 있어요. 따라 들어갔다가 어, 이번에 물린 분들은 너무 서운해하지 말자.
둘 다 상타치 맞다. 좋은 애들이에요. 솔라나 같은 경우에는 사업화를 잘 시켰기 때문에, 그죠? 얘네는 이상한 애랑만 안 놀면 된다. 그래서 추가적으로 상승할 수 있냐? 어, of course지. 그지? 너무 걱정들 안 하셔도 돼요. 이거 두 개는. 음.